고치고 서로의 매무새를 고쳐줍니다. 사진 작가가 설명하는 대로 포즈를 취해보지만 여전히 어색한 표정. 하지만 작가의 익살스러운 추임새에 굳어있던 표정에 생기가 돋아납니다.
오케이, 우리 뒷다리 까꿍. 오케이. 아, 멋있어.
오늘 촬영에 나선 사람들은 암으로 투병 중인 환자들입니다. 짧게는 4년, 길게는 14년 동안 투병 생활을 이어오면서 몸과 마음은 상처투성이지만 오늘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미소를 띄우는 주인공입니다.
제가 이렇게 살아있어서 이런 촬영도 해보고 오늘은 완전히 <laughs> 너무너무 선택받은 것 같고요. 너무 감사해요.
참 힘든 과정도 많았고 그랬죠. 그런데 요양 생활을 하면서 너무 즐겁고 이렇게 촬영도 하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1은 정면, 2는 키보드 밖으로 살짝 보고, 세 번은 어디? 3은 누굴 봐? 하나님 보는 거야. 하나님하고 대화하는 거야. 알겠죠?
촬영장을 누비는 사진작가는 놀랍게도 간경화 말기 진단을 받은 4년차 투병 환자입니다. IMF가 들이닥친 1998년 사업을 수습하다 병마를 만난 김완철 집사는 그동안 5차례나 생사의 위기를 넘나들면서 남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소명을 받았다고 고백합니다.
일단 서로가 모르는 환우들도 이 사진을 통해서 굉장히 밝아지고 또 같이 웃고 환우들이 정말 그 행복하는 표정을 볼 때 정말 제 자신도 치유됨을 많이 느끼고 정말 행복합니다.
투병하는 모습이 찍히기 싫어 욕설까지 하던 환자들의 마음을 돌려놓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 김 집사. 이제는 포토테라피스트 찰리라는 새 이름으로 불리며 사진으로 삶을 치유하고 있는 그는 나보다는 남을 위한 삶을 사는 제2, 제3의 포토테라피스트가 환우들을 만나게 되길 소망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사진 작업도 제가 이렇게 하다가 혹시나 내가 아파버리면 누군가는 이 일을 못할 것 같아요. 이 포토테라피스트를 많이 양성해서 많은 봉사자들이 나오게끔 하는 것이 제 꿈입니다.
CTS 최기혁입니다.